설문조사 결과를 저희가 출연진들이랑 얘기를 해보고 싶어서 결과 중에 눈에 띄는 답변 어디에서 할까요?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여기,
끝에 마지막?
12번 다섯 분 모두 감사합니다.
네, 그거 하고 나서.
클로징 멘트 전에 하는 게 어떨까요?
맞아요.
네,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듣는 만큼 제대로 찍자. 용산FM 2020 총선 특별방송. 저는 진행을 맡은 용산FM 활동가 마윤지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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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1대 국회의원 선거를 맞아 용산구에서의 공론장 역할을 수행하기 위해 총선 특별방송을 준비했습니다. 네, 이 방송의 출연진은 무려 4분인데요. 이렇게 스튜디오가 꽉 찬 적은 너무 오랜만이라서 가슴이 설렙니다.
첫 투표 자체에 대해서 사실 기억이 가물가물해요. 이제 군대 제대하고 치렀던 선거가 17대 대선이 저의 첫 투표였던 것 같은데요. 현장 가가지고는 그냥 괜시리 아, 좀 뭐야 어색해 보이면 안 되는데 해서 나름의 좀 베테랑인 것처럼 어색하게 좀 연기하면서 그러니까요. 예전 그러니까 아마
뻘쭘해.
당시에 정동영 후보가 내건 공약이 마음에 들었어요. 그 제 로망 중에 하나인데 서울역에서 기차를 타고 러시아의 블라디보스톡 역을 지나 시베리아 횡단 열차를 타고 <laughs> 이제 영국 해저 터널이 있다 그래서 거기에 딱 도착을 하는 건데요.
네.
저희 첫 투표는 97년 대통령 선거였고요. 97년 자체가 IMF로 다들 아시는 그 경제적인 위기 상황이었던 지금하고 약간 비슷한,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네.
<laughs>
경기가 안 좋고 어렵잖아요.
지난 20대 국회의원 중 용산구 국회의원에 대한 의정활동을 돌아보고 더불어 청취자 여러분께 이번 21대 총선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리는 시간입니다.
한국 매니페스토 2018년 평가 부분을 참고해서 제 나름대로 어떤 평가를 좀 해봤습니다. 진영 국회의원이 16년도 선거에 발표한 총공약 28개 중에서 18년 기준으로 8건이 완료된 것으로 나오는데 지금 20년이니까 그중에 완료를 한 것도 포함을 하면 한 10건 정도 완료가 됐고 나머지는 정상 추진 중.
네.
저희 사실 정상 추진 중이 뭔지 아세요? 되고 있다.
안 될 수도 있다라는 거네.
그러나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 실행하는 시기라든가 그런 것들이 좀 마련이 돼야 되는데 일단은 계속 정부에다가 얘기를 하고 있다.
4.15 총선 맞아가지고 설문조사를 했거든요.
와, 되게 안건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왔네요.
네.
적폐청산이 들어가 있네요.
적폐청산.
네.
적폐청산해야 된다.
적폐청산.
예.
여러 의미가 있겠지만
네. 청년문화지원센터 및 시설물 줍기. 뭐 그리고 청년의 특성화된 이런 사업들에 대해서 말씀하신 부분이 조금 공감이 좀 되는데요.
청일님은요?
네, 저는 1인 가구라서 그런지 몰라도 약간 주거 안정하고 부동산 이런 걸 좀 해결했으면 좋겠다.
음.
요새 하도 이슈가 되고 있으니까 사회 안전망 정책 이 안에 뭐 질병이나 이런 거 다 들어가 있더라고요.
네.
용산구 쪽에서 있는 현안에는 미군기지 오염 문제 이거를 해결을
맞아요.
진짜 용산은 21대 국회에게 바라는 거 적는 게 있었잖아요.
해달라 이 부분.
네.
근데 청소년인 것 같은데 청소년 시설이 너무 없다.
네네네. 음.
어, 네네.
아,
애들이 놀 데가 없다.
아,
그래서 청소년 시설 좀 늘었으면 좋겠고 좀 지겨운 건 그거 고도 제한 풀어야 된다.
아, 네. 네. 고도제한 해제?
풀어야 된다.
네네.
아.
그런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
우리 집에서 이제 보이는 쪽에 높은 게 하나 올라가고 있거든요.
벌써 느낌 다르죠?
네.
그게 벌써 남산을 가리기 시작했어요.
헉! 안
우리 집에서 남산이
음.
돼.
보이거든요.
네네. 고도제한 해제하게 되면 용산만의 느낌이 확 사라질 것 같기도 하고.
필요할까요?
투표는 국민의 힘. 다가오는 총선, 청취자 여러분의 가치를 보여주세요. 우리 다 같이 외쳐볼까요? 듣는 만큼 제대로 찍자!
제대로 찍자!